자, 여긴가? 자, 여기에 체육관 관장이 없네. 자, 여기서 할아버지 금 틀리 드릴게요. 아, 아니네? 금 틀리 주면 이거 괴력 준 다음에 어디 있어? 야, 너냐? 망각 아저씨야 기술 있게 할 수 있단다. 아니, 기술 안 있게 할 건데. 뭐지? 여기세요? 사파리 소장님 대. 야, 사파리 소장이 있단다. 야, 사파리 소장한테 욕하자. 야, 이 개새끼야 하면서. 야, 이 씨부럴놈아. 어, 잠시만, 누구세요? 뭐 주신 거죠? 잠시만, 뭐 주신 거죠? 자, 어, 자, 비전 머신을 얻었습니다. 자, 비전 머신 괴력을 얻었고요. 자, 여기서 기술 머신 케이스를 열고, 자, 여기 파도타기랑 괴력이 있습니다. 자, 파도타기를 일단 어, 여기 있는 갸라도스에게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개의 기술을 더 이상 기억하기가 힘들다 하면서 어, 이제 여기다가 튀어오르기를 파도타기로 바꿔버리지요. 자, 어, 소장님 댁에서 아주 멋진, 자, 갸라도스는 파도타기를 배웠습니다. 자, 이번 괴력. 자, 괴력을 누구에게 배울 수 있을까? 자, 꼬마돌에게 배울까요? 예, 꼬마돌에게 배워야겠습니다. 자, 꼬마돌에게 괴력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꼬마돌은 기술 머신용이에요. 자, 일단 여기서 카운터, 돌고돌구기, 몸통박치기가 있는데 카운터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카운터는 한 대 맞아야지 때릴 수가 있으니까 안 할 거야. 자, 일단 기술 머신 켜갖고, 자, 일단 얘한테 비전 머신 괴력을 배웁니다. 자, 괴력을 배웠어요. 자, 이 괴력을 배웠으니까, 자, 이거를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시만. 여기서 밀기보다는, 어? 야, 밀어라. 자, 자, 여기서 이상한 사탕 먹어주시고요. 아저씨, 여기 제가 이 돌을 움직일 수 있는 막강한 힘이 있거든요. 저에게 빨리 민용을 주세요. 이 싸가지 없는 아저씨야. 당신 때문에 지금 민용이 자꾸 도망가고 내가 못 잡고 있잖아. 내 포켓몬을 들고 가게 해갖고 싸우게 한 다음에 싸워서 잡고 싶다고 잡게 해줘요. 는 안 되겠지요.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십육 번 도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번 도로. 야, 여기 자전거 도로라서 자전거를 타고 다니네요, 지금. 자, 여기는 십칠 번 도로입니다. 자, 이 십칠 번 도로가 어떤 곳이냐? 자, 자전거 도로 경사도로의 끝이 있답니다. 자, 여기가 문제인 게 그냥 놔두면은 이 밑으로 오고 그냥 이렇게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자, 여기서 조심히 가야 돼요. 여기서 조심히, 여기서 조심히, 여기서 조심히. 절대 애들한테 걸리면 안 돼요. 애들한테 걸리면은 삿되는 수가 있어요. 걸리는 순간 우리는 포켓몬 승부를 한 다음에 밑으로 떨어지다가 갑자기 내가 다시 어, 위로 경사로가 있는 대로 다시 올라가야 됩니다. 자, 조심히 가지요. 조심히, 조심히. 십육 번 도로로 가기만 하면 됩니다. 십육 번 도로. 십육 번 도로로 가면은 우리 멋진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일? 날아다닐 수가 있는 일. 저 새끼가 지금 저를 보고 있어요. 바로 포켓몬 승부를 하려고 했지만 승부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다시 올라갑니다. 쭉쭉 올라갑니다. 계속 올라갑시다. 자, 이 아저씨가 저에게 뭔가 자전거를 타고 저에게 돌진을 했지만 저는 그를 가까스로 피했습니다. 아, 힘들어요. 자, 자전거가 조금 많이 힘듭니다, 지금. 자, 올라갔습니다. 아, 잠시만요. 근사한 자전거네 나한테 넘겨. 자, 자전거 삥뜯기범이 나왔어요. 자, 이 자전거 삥뜯기범이 저에게 자전거를 훔치려고 지금, 잠시만, 오토바이 타고 있잖아. 오토바이 타고 있으면서 왜 내 자전거를 훔치려고 하고 있어요. 자, 일단 알통몬이 나왔습니다. 자, 알통몬이 나왔어요. 알통몬이 나왔는데 베어가르기로 한번 베어갈라 봅시다. 안녕히 가세요. 자, 오백이십팔의 경험치를 얻었고 이제 망키가 나왔습니다. 자, 망키가 나와요. 망키가 나오는데 또 이제 베어가르기를 한번 사용해 봅시다. 자, 베어갈라요. 자, 망키는 이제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보내버리자고요, 그냥. 정말 힘들다. 자, 사백사십사의 경험치를 얻고요. 자, 폭주 알통몬을 또 꺼냅니다. 자, 이제 또 알통몬이 나옵니다. 후. 자, 차례대로 이제 알통몬이 또 나왔는데 또 베어갈라갖고 알통몬의 숨통을 끊어버립시다. 자, 오백이십팔의 경험치를 얻어갖고 저는 폭주족 주성이에게 승부를 해서 이겼습니다. 자, 이 새끼, 아, 이 새끼란다. 야, 이분은 저에게 육백칠십이 원을 준 다음에 저는 방금 전에 엄청난 컨트롤을 이용해서 방금 전에 회피를 했습니다. 자, 여기 자만보가 있어요. 자만보랑 한번 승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켓몬 피리를 지금 물고 있습니다. 자, 이 물고 있는데, 이, 하, 얘가 한 방에 뒤질까 안 뒤질까가 문제인데. 자, 일단 자만보가 일어났습니다. 지금 자만보 제 거기에 있거든요. 자만보를 나중에 꺼내야 돼. 자, 일단 자만보가 나왔어. 자, 이 자만보를 이 리자몽 사십칠 렙으로 좀 때려야 되거든요. 일단 불꽃세례로 한번 지져봅시다. 과연 얘가 한 방에 뒤질지 안 뒤질지. 자, 별로 안 다네요. 자, 감사합니다. 아, 잠시만요. 여기요. 잠시만요. 떼지 마세요. 제발. 자, 한 번만 더 불꽃세례를 날려봅시다. 자, 자만보가 하품을 합니다. 자, 리자몽에게 하품이 날라오고요. 자, 자, 자만보가 같이 자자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화상 데미지를 먹이고요. 자, 일단 가방에서 자, 이번에 산 하이퍼볼을 던져봅니다. 가드라 하이퍼볼. 자, 한 번 흔들리고요. 두 번 흔들... 잠시만요. 자, 이러면 자만보 죽겠는데, 다행이다. 자만보가 잡니다. 자, 자만보가 자는 순간 화상도 풀리고 어, 체력까지 회복을 합니다. 좋아요. 자, 체력을 회복했습니다. 자, 자고 있고요. 자, 체력 회복 뾰로롱 해버리고. 자, 아마 리자몽도 잡니다.
자버렸네. 야, 자, 리자몽. 야, 지금 나한테 잠 깨는 약 하나가 있어요. 자, 이 잠을 깨봅시다. 삼, 이, 일. 레드 선. 자, 일어났습니다. 자, 코골기 실패했고요. 자, 자, 싸우게 해서 불꽃세례 한번 또 날려봅시다. 이게 좀 쉽게 잡을 수 있는 거야. 자, 잠을 자기 시작했다. 또 자? 맨날 자. 그만 자. 아, 또 자요. 자, 한 번 더 불꽃세례 한번 지져봅시다. 자, 잠에서 일어나세요, 용사여. 잠에서 일어나시오, 용사여. 저에게 얻어맞다가 쓰러지기 전에 하면서 장구 공격을 해봅시다. 자, 노란색, 노란 칸에 갔으면 여기서 던져봐야죠. 자, 가방에서 자, 하이퍼볼을 다시 던져봅시다. 자, 이게 천팔백 원짜리 몬스터볼이거든요. 여기서 또 안 잡히면 난 진짜 패망이야. 자, 한 번 흔들리고 두 번 흔들리고 두 번 좀 흔들. 자, 하품. 자, 또 리자몽은 잠에 빠지게 됩니다. 하, 좀 힘들다, 야. 자, 하이퍼볼 한 번 더 던져보겠습니다. 자, 하나 더. 레드 선. 자, 이샹. 자, 잠자기. 야생 잠만 보는 잠을 자기 시작했다. 자, 리자몽도 하품 때문에 자기 시작했다. 그냥 돌 던져봐야겠다, 야, 씨. 야, 잡혀라, 새끼야. 응, 잡혔다고 생각은 못해요. 자, 잠만 보는 쿨쿨 자고 있습니다. 또 자, 맨날 자, 그만 자, 좀. 자, 코골기. 야, 코골아서 나한테 데미지를 줘요. 자, 이제 그냥 몬스터볼을 던져봅시다. 네, 몬스터볼은 아예 통하지가 않습니다. 자, 얘는 쿨쿨 자고 있고요. 자, 이번에 또 코골기 한 번 더 던져봅시다. 여기서 잡히면 아주 좋을 텐데 잡히지 않아요. 하이퍼볼 진짜 던져야겠다, 야. 자, 잠만 보는 눈을 떴다. 잠자기 또 잡니다. 어, 못 자네요. 리자몽 쿨쿨 자고 있다. 맨날 자요. 그만 자요. 제발 그만 자요. 제발. 어. 또 자, 맨날 자. 어, 가방에서 하이퍼볼 한 번 더 던져봅시다. 지금 열다섯 개 사는데 다섯 개 사용해서 오, 사. 자, 지금 구천 원 사용했거든요. 자, 이 리자몽, 잠만보가 구천 원을 사용해도 잡히지가 않아요. 자, 리자몽은 잠에서 일어나게 안 일어나네요. 개빡치네. 자, 눈을 떴다. 자, 입에서 화염방사기가 나갑니다. 자, 과연 잠만보는 데미지를 받았을 때 어떤 반응을 일으킬까요? 좋았어. 또 자, 싫었어.
자, 화염방사기로 한 번 더 때려봅시다. 네, 칼등치기가 체력 일만 남게 하는 건 알고 있어요. 근데 여기 지금 없어요. 지금 제 기술 머신에 칼등치기가 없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주 큰일이에요. 자, 마히퍼볼을 한 번 더 던져봅시다. 자, 한 번 흔들리고요. 두 번 흔들리고요. 세 번 흔들리고 뾰로롱 잡았습니다. 드디어 잡았어요. 이 돼지 새끼를 드디어 잡았습니다. 돼지 맞나? 곰 새끼인가? 정말 힘들었다. 자, 잠만보의 별명. 어... 어... 여기 없나? 개... 여기 살 없나? 개살구? 개살구가 없네. 그냥 이대로 가자. 잠만보는 그냥 잠만보로 하자. 자, 드디어 잠만보 돼지 새끼를 잡았습니다. 자, 십육 번 도로 민가에 있다고 했으니까 여기 풀배기로 그어서 공중날개를 배울 수 있는 곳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발자국 나오, 어우, 다행이다. 자, 여기 같아요. 어떻게 들어온 거야? 좋은 노력이야. 이게 끝이야? 저 여기 있네요. 자, 여기 십육 번 도로에 있는 민가로 들어왔습니다. 아주머니, 저에게 비전 머신 일을 주세요. 공중날개를 달라고 이 개살구야. 감사합니다. 자, 여기 깨비들이 죽어 있고요. 깨비, 이름이 깨비고 또 깨비입니다. 좋았어. 자, 이제 모든 게 끝났습니다. 자, 자, 이제 어떻게 하느냐. 일단 제가 구구를 잡았기 때문에 구구한테 공중날개를 배워갖고 노랑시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노랑시티. 노랑시티로 가고 우리는 노랑시티 체육관을 가야 되는데 노랑시티 체육관은 또 승부 가기가 좀 길 것 같으니까 오늘은 여기서 끝내야 되겠습니다. 아, 힘들어. 자, 구구는 전광석화 재바람 이렇게 제비반환 제, 제비회귀? 제비회귀가 뭐야? 제비반환 아니야? 어쨌든 몸통 박치기에다 공중날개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작은 몸으로 저를 이제 옮겨 다닐 수가 있는 아주 멋진 포켓몬이죠. 자, 기술 머신을 켜갖고 구구 대가리에다가 비전 머신을 꽂아 꽂아버립니다. 자, 얘네들이 무슨 기계인지 모르겠지만 어? 머리에다가 케이스 갖다 놓으면 기술을 배워. 정말 대단해 얘네들. 자, 갑니다. 자, 구구 공중날개를 이용했어. 자, 날 수 있는 공간을 다 알려줍니다. 자, 잠시만, 여기도 갈 수 있어? 돌쇠 터널? 자, 여기 발전소 있으니까 여기.
여러분들, 포켓몬스터 사상 최고의 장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수면이 조용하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갸라도스는 파도타기를 이용합니다. 자, 파도타기를 사용해서요. 자, 가방에다가 어, 자, 여기서 이제 어, 여기에서 어딨냐? 어딨니? 저기요, 저기요. 벌레 스프레이가 다섯 개 남았다고 아는데, 자, 벌레 스프레이를 사용합니다. 자, 내려갑시다. 자, 여기로 옵니다. 자, 여기가 얼마나 좋은 곳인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여기는 발전소예요. 자, 발전소에 들어오면은 여기 아주 멋진 포켓몬이 있습니다. 자, 풀 회복약을 먹어요. 자, 들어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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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스프레이 효과가 끝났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자, 벌레 스프레이를 한 번 더 사용합니다. 좋아서 여기서 이제 어디로 가야 되느냐? 이쪽으로 간 다음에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가서 밑으로 가버리고 여기, 여기 있어. 내려가는 길이 없네. 자, 일단 여기 자, 찌리리공을 만났습니다. 찌리리공이 저를 공격하네요. 자, 분볼이네요, 그냥. 자, 분볼이 나왔습니다. 자, 분볼 리자몽 나왔고요. 자, 리자몽이 얘한테 베어가르기를 사용해버리면 이 분볼은 헤드샷. 아니네? 아, 정전기에. 이제 분볼은 자폭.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야, 자폭이 이렇게 약해? 자폭이 이렇게 약한 거였어? 몰랐네? 자, 여기에 있는 풀 회복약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풀 회복약을 이용해서, 잠시만요. 구구 말고요. 에? 여기서 리자몽에게 회복약을 뾰로롱 쪼로로로로로 올라갑니다. 예, 체력이 올라갑니다. 체력이 올라갔어요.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다시 걸어갑시다. 이게 체육관 관, 아니 뭐 챔피언을 이기고 와야지 있는 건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자, 이거 하도 오랜만에 하는 거라. 자, 여기서 진짜 아시는 분이면 말해주세요. 자, 여기 체육관 그 챔피언 이기고 와야 되나요? 자, 체육관 이기고 와야 되면은 나 무조건 더 탈출 로프 사용한 다음에 어, 돌아다녀야 돼. 자, 지옥관련 지수 머신 이십오 번개를 배웠습니다. 자, 번개를 배웠어요. 자, 번개를 이제 라이츄에게 배우면 됩니다. 자, 어쨌든 다시 갑시다.
자, 여기서 천둥의 돌을 발견했습니다. 아이고, 챔피언 이기고 와야 되나? 한 번만 탐방을 해봅시다. 자, 발전소 탐방을 해보고 있으면은 가는 거고. 이씨, 또 분볼이야. 미안해요, 분볼씨. 자, 리자몽이 나왔습니다. 자, 도망을 갑시다. 자, 분볼은 자동 소멸. 자, 분볼이 집에 갔어요. 자, 여기로 왔는데 일단 없고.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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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있는데? 오, 개이득인데? 썬더가 있어요. 여러분들, 전설의 포켓몬 썬더가 있습니다. 개이득인데? 좋았어요. 자, 여기서 사진 한번 찰칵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예, 사진 찍는다는 건 구라고요. 어, 배틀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장을 해야겠구나. 자, 일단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장이 되었습니다. 자, 저장을 했으니까 이제 마음껏 얘를 두들겨 패갖고 죽일 수 있나 안 죽일 수 있나 본 다음에 이제 얘를 잡아가고 얘를 짱짱하게 키워야겠다. 그럼 라이츄 버려도 되네? 개이득인데? 자, 여기서 일단 번개한테는 화염방사가 좀 약할 것 같으니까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 바비에 걸려 있어서 전기 자석파는 안 통하죠. 자, 사용해 봅시다. 자, 한 번만 더 사용해보자. 회전불이 따다닥 때려갖고 데미지가 확 들어왔어요. 자, 화염방사 한 번만 더 사용해봅시다. 이 새끼가 급소를 매겨, 이씨. 아! <laughs> 야, 이 개새끼야. 이렇게 썬더는 사망에 이르렀습니다. 앞에 구독 나왔는데 지금 누를 거예요? 안 누를 거예요?